자, 칠 번. 자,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이 있을 때 그 두 개를 갖다가 더하거나 빼도 결과치가 등차가 됩니다. 자, 이거 예를 들고 난 다음에 이걸 보면 되겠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이, 오, 팔, 십일 이런 식으로 나간다 할게요. 나가고 비엔이라는 수열이 사, 팔, 십이, 십육, 자, 이런 식으로 나간다 할게요. 자, 이 수열은 에이엔은 삼 엔 마이너스 일 되겠죠. 어, 딱 봐도 일 넣으면 맞죠? 어, 이 넣으면 오 되고 삼 되면 딱 나옵니다. 자, 비엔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사 엔이겠네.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되겠죠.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되고, 이거는 육, 십삼, 이십, 이십칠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자, 이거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플러스 칠, 플러스 칠 이렇게 가죠. 이걸 갖다가 씨엔이라 그러면은 씨엔은 초항이 육이고 육 플러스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d가 칠이잖아요. 그럼 칠 엔 더하면은 마이너스 칠하고 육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죠. 자, 이거 뭐가 같습니까? 에이엔 더하기 비엔. 비엔하고 같죠. 칠 엔 마이너스 일 되잖아요. 자, 그래서 합, 물론 빼기도 어, 성립합니다. 그거는 예를 안 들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등차와 등차를 이루는 관계에서는 더하거나 빼도 등차가 되는 거예요. 뭐가 이거는 이때는 이때의 공차의 삼과 그죠? 그대로, 그대로 적용되죠. 이때 공차 삼이잖아요. 이때 공차가 사잖아. 이 두 개 더한 게 또 더한 결과에 또 이거의 공차가 되잖아. 칠이 되죠. 자, 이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거 읽어드리면 요거를 에이엔은 이렇게 나타냈을 때, 그죠? n에 대해 일 차죠. 디 원, 이게 바로 공차죠. 디 원, 이게 공차 디 투고, 이렇게 됐을 때 이거 더한 거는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되는데, 더하게 되면은 케이 원 더하기 케이 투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 묶으면은 디 원 더하기 디 투 엔이 되고, 디 원 플러스 디 투는 두 수열의 공차의 합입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걸 보게 되면 두 공, 등차 수열의 공차가 각각 디 원, 디 투일 때 곱하기를 했을 때, 자, 곱하기를 해도 이렇게 예상이 되죠. 그죠? 어, P, 에이엔에 디 원 엔 더하기 케이 원 더하기 Q, B, B, 비엔은 위에 디 투 엔 더하기 케이 투. 자, 이렇게 되죠. 자, 뭐 뻔하죠. 그 다음에 피디엔, 아, 피디원, N으로 묶고 요거 두 개, 요것도 더하기 큐 디 투, N으로 이제 묶는다 이 뜻이죠. 더하기 피케이 원 더하기 큐 케이 투가 되죠. 자, 이때 뭡니까? N에 대해 일 차고 앞에 있는 게 이게 뭐에 해당되죠? 공차가 되죠. 공차. 그래서 이거 공차가 피디원, 큐디투인 등차수열이 되는 거예요. 이게. 곱하기가 그대로 공차에 적용이 되죠. 피배만큼 곱해주고 큐배만큼 디투에 곱해지고. 자, 배수관계의 더하기라도 어차피 배수를 하더라도 이거는 근본적으로 등차수열이기 때문에 등차수열에서 이렇게 다 성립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므로 수열이 뭐 등차수열이 있다 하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뭐 이렇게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에이 육 이렇게 쭉 이루는 수열이 이게 등차 수열이다 하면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하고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육 이렇게 하더라도 이거, 이거는 등차 수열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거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해도 등차 수열이 돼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 이런 식으로 나가도 등차 수열이 되는 겁니다.